오월 사일 방송되는 사노라면 육백팔십칠 회 구십육 세 꼬부랑 칠덕 할매는 며느리가 필요해 편에서는 경기도 포천 무려 지은 지 백 년이 넘는 시골집 고부의 이야기를 전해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백 년 넘은 흙집의 주인은 허리가 구십 도로 굽은 꼬부랑 할매 구십육 세 김칠덕 씨라고 합니다. 호미를 지팡이 삼아 집을 나서는 칠덕 할매가 찾아간 곳은 올해로 예순여섯 살 되는 며느리 목혜경 씨가 모종을 심고 있는 집 앞 텃밭이라고 하는데요. 혼자 힘들게 일하는 며느리를 돕겠다며 나온 아흔여섯 살 시어머니, 하지만 올해 노령인 만큼 금방 지치고 맙니다. 지금이야 기력이 쇠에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셨다지만 사실 칠덕 할매는 소시적에 성질 꽤 고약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며느리 시집살이도 호되게 시켰다는 칠덕 할매. 그런데 이십사 년 전 갑자기 심장마비로 큰아들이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무려 일곱 명의 남매를 낳으셨다는 칠덕 할매. 하지만 딸 둘, 아들 다섯, 칠남매 중 무려 아들 셋이 홍역으로 세상을 떠나고 이십사 년 전에는 큰 아들까지 하늘나라로 가버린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린 아들 셋을 홍역으로 잃고 귀하게 키운 아들이었기에 그 충격은 더욱 컸다고 합니다. 자식 잃은 슬픔에 뼈가 녹는 기분이라시는 칠덕 할매. 하지만 당신의 고통보다 혼자가 된 며느리와 남겨진 내 손주 걱정이 앞섰다고 하시는데요. 며느리와 서로 의지하며 사십오 년째 함께 살다 보니 말 그대로 미운정 고운정이 다 들었다는 고부지간입니다. 더구나 세월 앞에 장사가 없는 것일까 그 무섭던 호랑이 시어머니도 옛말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칠덕 할매는 혜경씨 없이는 못 사는 며느리 바라기가 되셨다고 합니다. 칠덕 할매가 열다섯 살에 시집와 지금껏 사는 흙집은 무려 백 년 넘게 쓰다 보니 성한 곳이 하나 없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남자 한 명 없이 두 고부만 살다 보니 농사 짓는 일뿐만 아니라 집수리 같은 힘쓰는 일까지도 오롯이 둘이 해결해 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백수를 앞둔 시어머니 칠덕 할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예순여섯 살 며느리 혜경씨 혼자 마당에 시멘트를 개어 바르며 집수리를 하고 또 밭일을 나가야 한다는데요. 그런 며느리가 안쓰러운 칠덕 할매는 뭐라도 돕고 싶긴 하지만 고령의 몸이 따라주질 않으니 속상하기만 하신답니다. 이를 도와줄 수 없으니 대신 옆에서 말동무가 되어 주려는 칠덕 할매, 며느리 혜경씨는 그런 시어머니가 고맙고 애틋하기만 하다네요. 아기 돌보듯 씻겨주고 좋아하는 고기도 끼니마다 올리며 정성을 쏟고 있는 효부 혜경씨에게 이제 남은 바람은 시어머니가 더 오래 곁에 계시는 것뿐이라고 합니다. 결코 쉽지 않은 그 길 굽이굽이 인생길을 함께 걸으며 더욱 애틋해졌다는 고부인데요. 어느 날 이십사 시간 시어머니와 붙어 지내던 혜경씨가 홀로 외출에 나섭니다. 혼자 계실 어머니가 걱정되지만 꼭 가볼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은 바로 하나뿐인 딸이 묻힌 충남 서산의 한 추모공원이었다고 하네요. 불과 사 개월 전 결혼해서 아파트도 사고 남매도 낳아 잘 살던 딸이 갑작스럽게 뇌출혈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고 하는데요. 먹고 사는 게 바빠 변변히 해준 것도 없는데 너무 빨리 떠나버린 딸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으로 혜경씨의 눈에는 눈물이 쉴 새 없이 터져 나옵니다. 느닷없는 손녀의 죽음은 칠덕 할매에게도 큰 충격이었다는데요.
누구보다 자신을 닮았던 손녀였기에 그렇게 허망하게 떠났다는 사실이 더욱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고부에게 닥친 또 다른 아픔. 과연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아래 댓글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